휴쌤입니다. 자, 오백이십오 강. 자, 미분계수와 도함수 파트에 있는 자, 정리 내용이에요. 롤의 정리와 평균값 정리입니다. 자, 바로 강의 시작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이 다음에 증가감소 극대극소라는 걸 배우는데요. 그거를 위한 준비 과정이에요. 자, 먼저 무슨 정리? 어, 잘 안 보이네요. 롤의 정리입니다. 자, 롤의 정리는 뭐냐면, 자, 봐요. 어, 앞에서 우리 함수의 연속 단원에서 사이값 정리 기억납니까? 그 다음에 최대 최소 정리. 그거 할 적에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여기까지가 공통이었잖아. 그치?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이 가능하대. 롤의 정리가 어디 있었는지만 알면 돼요. 롤의 정리가 중간값 정리, 그러니까 미분 단원에서 롤의 정리와 중간값 정리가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일단은 미분은 연속인, 연속 함수를 대상으로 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왜, 왜, 자, 여기 닫힌 구간은 폐구간이죠. 여기가 열린 구간으로 바뀌는데 우리 이렇게 어떤 함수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어졌어. A, B. 그쵸? 그러면 이렇게 끊어진 지역에서는 요 지역은 미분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뺀 것 뿐이에요. 알겠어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미분이 가능하대. 됐어요? A와 B. 여기는 연속인데 이 구간에서는 미분이 안 되니까 요 구간은 빼고 미분, 다른 데서는 미분이 돼. 그렇게 됐을 때 이런 얘기예요. 잘 봐요. A랑 B가 다르지. 그런데 이 아저씨의 결과물이 같았어. 에프에이와 에프비의 결과물이 Y값이 같았다 이런 얘기 알았어? 그렇게 되면은 이 아저씨를 연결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연결해도 되지만 보통 이렇게 연결했다고 치면, 잘 봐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우리가 에프프라임엑스가 도함수라고 했죠? 유도되는 함수의 준말이고요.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는 그 C값이 반드시 하나는 나온다 이거야. 여기 하나 있죠? 자, 선생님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가 A고, 자, 여기가 B예요. 자, 뿅뿅 이렇게 됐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지역이 얘는 몇 개 나와? 씨원, 씨투 두 개 나오잖아. 맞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또 뭐래요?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에프프라임씨가 영이 되는 지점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래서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게 실전에서 쓸 때는 롤의 정리라고 하는 거는요. 롤의 정리는요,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 되는 x값 찾아라 이거야. 에프프라임엑스가 뭐라고? 영이 되는 지역을 찾아라. 잘 봐. 일 번 문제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x값 찾으래. 미분 단원이야. 자, 미분 때리면 에프프라임엑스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죠? 자, 얘가 영 되는 거 찾아라 이거야. x값 얼마야? 삼이지? 이와 사 사이 구간에 딱 들어가잖아. 그럼 얘가 뭐가 돼? C가 되겠지 뭐.
얼마나 편해. 롤의 정리 뭐라고? f prime x가 뭐가 되는 거? 영이 되는 거 찾아주세요. 됐습니까? 그거를 뭐라고? 롤의 정리. 자, 얘도 마찬가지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칠 미분하면 이렇게 되죠? 자, 얘가 영 되는 거 찾으래. 얘가 지금 뭔데? f prime x. 롤의 정리는 f prime x가 영 되는 거 찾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삼, 일. 어떻게 만나면 됩니까? 칠, 일, 마, 마 이렇게 만나면 사, 마 삼 엑스, 마 칠 엑스, 마 십 엑스 나오죠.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삼 엑스 마 칠, x 마이너스 일은 영, x는 얼마예요? 삼분의 칠, x는 얼마예요? 일. 자, 일과 삼 사이래요. 그리고 여기 폐구간 줬어요. 폐구간. 됐어요? 그러면 이거 둘 다 실수겠지. 이 구간을 얘기하는 거니까. 됐어요? 삼분의 칠은 이 점 얼마 얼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도 가능한 거지. 자, 롤의 정리는 뭐라고? f prime x가 뭐 되는 거? 영 되는 거. 됐습니까? 자, 그 다음은 평균값 정리인데요. 얘는 여기서 단어를 알려주는 거야. 평균값이란 말이 뭘 얘기하는 거야? 평균 변화율이에요. 그래서 이게 우리 미분계수와 도함수에 이런 문제 있어서 선생님 강의 듣는 사람은 평변 이꼴 뭐라고? 순변 문제라고 해요. 평균 변화율은 두 점 사이의 기울기고요. 순간 변화율은 그 점, 특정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예요. 뭔 소린고 하니? 자, 봐. 평균값 정리 정의 볼게요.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여기까지는 모든 정리가 똑같아요. 미분이니까 이 폐, 폐구간 지점에서는 열린 구간으로 바뀌고 미분이 가능할 때, 자, 이 식 잘 보세요. 이게 뭐야? 평균 변화율. 두 점 사이 기울기. 이건 뭐야? 순간 변화율이, 선생님이 이렇게 그려볼게. 먼저 이 차부터 그 다음에 삼 차예요. 자, 두 점을 A, B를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 A, B. 이 직선의 기울기 이렇게 되지. 이렇게 돼 있지. 이거랑 똑같은 접선을 만들면, 요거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기울기 똑같은 거 만들면 그 점의 x값 좌표가 c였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다시 삼 차로 해볼게요. 삼 차 하면 이렇게 되지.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치면, 자, 저 이 파란 직선, 어, 선생님 빨간색으로 바꿔서 할게요. 빨간 놈 이거와 기울기 똑같은 애가 하나, 두 개 생기지 않아? 그럼 여기가 씨 원, 여기가 뭐가 돼? 씨 투. 그러니까 C가 A와 B, A와 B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뭐 한다고? 존재하게 된다고. 평균값, 평균값 정리는 뭐라고? 평변 이꼴 순변 문제를 정리로 한 거야. 뭐야? A에서 B까지의 평균 변화율 에프에이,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얘가 뭐랑 똑같다고? F'C랑 똑같다고. 알겠어요? 자, 됐어요? 자, 그럼 봐보자. 자, 영에서 이까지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값 평변 이꼴 순변 찾아라 이거야. 알았어? 자, 먼저 평변하면 이 마 영, 에프이 마 에프 영. 이게 평균 변화율이라고.
그러면 이분의, 자, 여기다가 이 넣겠습니다. 이 넣으면 마사, 풀 육, 풀 일 이렇게 되죠. 영 넣겠습니다. 일 뺍니다. 그럼 얼마 돼요? 얘가 지금 얼마? 삼이죠. 거기서 일 빼면 어, 이고요. 이분의 이는 일이야. 얘가 영에서 이까지의 평균 변화율이야. 얘가 뭐라고? 평균 변화율. 그러면 저 아저씨를 미분 때리면 f prime x는 마이너스 이엑스 풀 삼이죠? 됐어요? f prime c는 뭐가 돼요? 여기다 c 넣으면 마이너스 이씨 풀 삼이잖아. 걔가 일이 되래. 이게 순변이야. 평변과 순변이 같아지는 지점 찾으래. 됐어요? 넘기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씨는 마이너스 이니까 c 값은 얼마? 일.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런데 선생님 이런 얘기 했어요. 예전에 평변 이꼴 순변 문제 할 때 여기 이 차죠? 자, 영에서 이, 이 차죠? 자, 이거를 만족하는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을 만족하는 이 차에 그러면은 이 더하기 영을 이로 나눠주시면 돼요. 얼마예요? 이렇게 나오겠지. 됐어요? <laughs> 자, 어떻게 된다고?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차일 때만 되는 거야. B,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 같아지는 이 C점은 A 더하기 B를 이로 나누면 돼요. 몇 차일 때만 쓰라고? 이 차일 때만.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문제 하나 더 풀어볼게요. 자, 사 번 문제 보시면 너희들 롤의 정리와 평균값 정리는 진짜 쉬운 내용이에요. 자, 마이너스 다음 함수 이렇게 줘놓고 마이너스 일과 사 사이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하래. 롤의 정리는 f prime x야 이엑스 마 삼이지 네가 영 되는 거. 롤의 정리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는 거 찾는 거야. 그럼 x는 얼마? 이분의 삼. 평균 변화율입니다. 어, 여기 이 차였어요. 이 차였으니까 이 구간 영, 이, 영 더하기 이를 이로 나누면 일 나오죠. 그럼 얘가 C야. 됐어요? 이 차니까. 실제로는 어떻게 해야 돼? 이마 영, 에프 이마 에프 영. 이게 평균 변화율. 순간 변화율은 이엑스 마 삼인데 거기다 C를 넣은 거죠? 얘네 둘이 같아라. 됐습니까? 원순이 됐죠? 자, 그 다음. 자, 여태까지 나온 정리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함수의 연속에서 최대 최소 사이값 정리, 미분에서 롤의 정리와 중간값 정리가 나왔죠? 이 네 개 정도는 외워줘야지. 그치? 시험인데. 자, 최대 최소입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폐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면 얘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죠. 사이값 정리도 함수 에프엑스가 폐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왜냐면 이건 내용이 더 있으니까. 자, 롤의 정리 한번 생각해봐. 함수 에프엑스가 폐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다 똑같은 말이 들어가죠. 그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폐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그치? 자, 다 똑같잖아, 그치? 맞아요? 자, 그 상태에서 롤의 정리와 중간값 정리는 미분에 있었죠? 그러면 이 부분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이 부분에선 미분이 안 되니까 연속이고, 개구간 에이비에서, 개구간 에이비에서 에서 미분 가능할 때, 뭐라고? 미분 가능할 때. 아, 이거를 외우는 게 어려운 게 아니야. 이거의 위치만 알면 돼, 알았어? 그러면 이제 이 꽁다리에 뭐가 달리는지 봅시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폐구간, 닫힌 구간, 어, 이것도 여기 앞에 적어주면 되죠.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면, 됐어요? 자, 그 함수 에프엑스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동시에 갖는다. 이게 최대 최소 정리. 됐어요? 자, 사이값 정리는, 자, 봐. 이고로 끝나면, 이고로 끝나면 좀 말이 더 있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말이 더 있다는 얘기야. 자, 봐요. 연속이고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같지 않아요. 됐어요? 선생님 그림을 잠깐 그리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예요. 에프에이와 에프비. 자, 이 아저씨가 이렇게 연결이 됐을 때 여기가 에프에이였고 여기가 에프비였죠? 그치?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같지 않대. Y값이 다를 때. 자, 이거 이면 여기까지가 가정이에요. 됐어요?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여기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임의의 값 K에 대하여, 이 말이 되게 중요한 말은 아닌데, 자, 어찌되었건 여기에 K가 있었어. 그러면 이게 쭉 뻗어나가면 여기 교점 보이지? 에프씨 equal K를 만족하는 누구? C 찾는 거야. 알았어? 됐습니까? 에프씨 equal K를 만족하는 C가 적어도 몇 개? 한 개 존재해요 라고 쓰시면 돼요. 존재한다. 됐어요? 사이값 정리의 정의를 쓰세요. 최대 최소 정리의 정의를 쓰세요. 사이값 정리의 정의를 쓰세요. 됐습니까? 그러면 롤의 정리와 이제 중간값 정리예요. 자, 롤의 정리는 뭐였죠? 에프프라임엑스가 영 되는 걸 찾는 거야. 알겠습니까? 에프프라임엑스가 뭐라고? 영 되는 걸 찾는다고. 됐죠? 에프프라임엑스가 영 되는 거 찾으면 어떻게 돼요? 자, 그러려면 요 아저씨 에프에이와 에프비의 높이가 같아야 된다고. 에이비의 높이가 이런 식으로 됐을 때 같으면, 자, 에프에이 equal 에프비를 만족해야 돼요. 이거 이면.
됐어요? F'C가 영인, 그치? C가 적어도 한 개 뭐 한다고요? 존재한다고. 자, 이렇게 그렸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그 C값이 하나 존재한다고. 알았어? 요 앞에 A, B 사이에, 개구간 A, B 사이에. 됐어요? 이런 말 적어주면 좋고요. 여기까지만 이렇게 써도 되고. 됐습니까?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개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할 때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어떻게 된다고? 에프에이와 에프비의 높이가 같으면, 자, F'C가 영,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게 적어도 하나 존재하더라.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중간값 정리예요. 만약에 선생님이, 선생님이 여기서 뭐 시험 문제를 내겠다 그러면 사이값 정리와 중간값 정리네요. 알겠습니까? 자, 중요한 파트니까 좀 외우시고, 자, 이번에는 평균값 정리, 정리예요. 평변, 평, 중간, 중간값 정리. 어휴, 선생님 잘못 썼어요. <laughs> 중간값이 아니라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 중간값 정리는 사이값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예전 교육과정에서 이랬고요. 자, 이거 고치세요. 평균값 정리입니다. 평균값 정리. 자, 평균값 정리라는 단어 안에 이 아저씨의 정의가 있어. 뭐야? 평변 이꼴 순변. A, B잖아. 그치? B마 A분의 에프비마 에프에이. 이게 평균 변화율이지? 이거랑 순간 변화율이 같아지는. 됐어요? 이거인 평변과 순변이 같아지는, 평변과 순변이 같아지는, 자, C가, C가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한 개 존재한다. 이게 평균값 정리예요. 사이값 정리, 평균값 정리 꼭 좀 기억하시고요. 외우세요. 알겠습니까? 시험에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뭐 객관식으로 나와도 되지만 서술형에 정의 쓰세요 이랬는데 틀리면 가슴 아픕니다. 알겠죠? 열심히 공부하시고. 자, 휴쌤입니다.